삼천당제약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돈이 되는 정보만 말씀드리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현재 삼천당제약이 단기 상승 추세를 만들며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지속적인 호재가 나오고 있음에도 주가 상승이 저조한 부분에 있어 이 많은 분들이 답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삼천당제약 여러분들과 함께 긴 호흡으로 끝까지 지켜볼 예정인데, 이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터질 모멘텀이 많다라는 것과 최근에도 세력들은 본격적으로 이 시세를 준비 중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삼천당제약 우리의 목표가가 얼마였죠? 바로 이 삼십만 원이었죠. 저는 이 삼천당제약이 삼십만 제약을 향해서 갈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할 예정이니까 지속적인 정보를 통해 우리가 투자를 진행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선 삼천당제약의 큰 틀로 봤을 때는 지속적인 박스권 형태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도 이 구간에서 지속적인 매물 소화를 통해서 가격 상승이 나와줬던 만큼 현재 구간에서도 지속적인 윗꼬리가 나오는 것은 상단에 있는 이 악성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거래량을 한번 체크해 봤을 때 이 구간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왜 가격 하락이 나왔냐면 이 에스패스 관련해서 루머가 돌면서 이 실망 매물이 크게 출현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실망 매물 구간을 강하게 회복을 했고, 우리는 앞으로 이 신고가 부근까지 노려볼 계획인데, 현재 제일 중요한 변곡 구간인 십칠만 사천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 구간을 돌파하고 안착해줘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구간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서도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다가 돌파가 나오면서 강한 상승세가 나와줬고, 여기서 돌파가 나와준 만큼 지속적으로 지지 역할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하고 안착해줘야 우리가 이 신고가 부근까지는 좀 더 크게 그림을 짤 수가 있고, 저는 본격적인 모멘텀이 이제 유월, 칠월 달이 아니라 이제 팔월, 구월 이 하반기쯤에 나타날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만약에 조정이 찾아온다면 여러분들과 다시 한 번 더 매수 기회를 붙잡을 계획이고, 현재 제가 이 조정을 좀 조심스럽게 바라보고 있는 이유가 이 코스닥과 코스피가 큰 조정 없이 지속적으로 가열된 상태로 강한 상승을 나타내줬다라는 겁니다. 물론 좋은 움직임이지만 이 가열된 만큼 더 건강한 상승으로 가기 위해서는 약간의 눌림이 나와서 건강한 조정을 하고 이 흐름을 지탱하여 더 강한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이 신용잔고 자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물론 무조건 악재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신용잔고가 오히려 매수세도 불러오고 또 증시에, 증시를 좀 더 활발하게 하는 이런 기대감은 있어요. 하지만 이 빚을 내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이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신용이 많으면 반대 매매가 한번 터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반대 매매가 터졌을 때 우리는 이 분할로 기회를 붙잡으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현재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통해 이 구간에서 충분한 매집을 진행을 한 만큼 저는 삼천당제약 정말 큰 게 기회가 많이 열려 있다라고 비춰보고 있는 종목이며, 현재 상단에서 내려오고 있는 이 추세선 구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추세선마저 돌파를 하며 상승으로 전환하기 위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 구간의 강한 매물대 라인인 십칠만 사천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 구간을 돌파해줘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돌파를 하지 못하고 실망 매물이 출현이 될 경우 우리가 그 하단 박스권을 지켜볼 수가 있겠죠. 이 하단 박스권이 십오만 오천 원 부근이니까 여기에 대한 눌림목도 여러분들 함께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삼천당 제약을 이제 이 신고가를 좀 목표로 하고 있고 그 신고가를 넘어서 향후 삼십만 제약을 바라보고 있는데, 우선 주주님들이 이 삼천당제약 투자한 이유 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이 삼천당 제약의 이 아일리아뿐만 아니라 에스패스 관련해서 큰 모멘텀이 있는 만큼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기대를 하고 있잖아요. 저 또한 큰 폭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보시면 이 삼천당 제약이 최근 나온 호재가 이제 캐나다로부터 의약품이 등록이 됐죠. 현재 이 삼천당 제약이 애플리버셉트와 그리고 아필리부가 캐나다 상표권에 등록이 완료됐다라는 건데, 이 모멘텀이 어떤 거냐면 유럽 관련해서도 본격적으로 시장을 진출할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 흐름에 맞춰서 우리는 여기서 수익 낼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유럽 바이오시밀러 시장 또한 first mover로 시장을 장악하는 데 있어 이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first mover가 이 바이오 생태계에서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우리가 콜라를 한번 예시를 들면 우리가 콜라 하면 어떤 게 있죠? 바로 떠오르는 게 이 코카콜라가 있죠. 그 외로도 이 콜라 제품이 정말 많습니다. 뭐 맥콜도 있고 펩시도 있고 이것저것 있는데, 우리가 이 콜라 하면 코카콜라가 딱 생각나는 것처럼 시장을 first mover로 진입하게 되면 삼천당 제약의 아일리아 약이 먼저 생각이 난다라는 거예요. 현재 또 삼천당 제약은 피에프에스라는 prefilled syringe 특허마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을 더 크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본격적으로 유럽 시장을 진출하게 될 시 하반기에 대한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저는 그 전에 팔월 달에 한 번 더 이슈가 터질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어떤 이슈가 있냐면 일라이릴리의 이 비만약인 마운자로가 본격적으로 출시될 예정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올해 초 같은 경우 노보노디스크의 이 비만약이 출시가 되면서 비만 테마들이 나타낸 것처럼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가 출시하게 될 시 삼천당 제약이 한 번 더 수급과 함께 더 기대감이 상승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에이디에이라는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이제 오포글리프론이라고 일라이릴리의 경구용 지엘피원 수용체 작용제에 대한 결과를 발표했어요. 이제 먹는 비만약이라고 보시면 좋은데, 이제 기존 삼천당 제약의 에스패스도 주사제를 경구용으로 바꾸는 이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일라이릴리의 이런 경구용 비만약 또한 좋은 성과를 이끌어내고 있고 사 주차부터 빠른 발열과 최대 마이너스 팔 퍼센트의 체중 효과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모멘텀이 한 번 더 부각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 에스패스 가나 실망 매물로 가격 하락이 나온 만큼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삼천당제약의 과거 차트 흐름을 보면 많은 분들이 좀 아픔이 많으셨어요. 이 구간에서도 대주주 지분 찌라시로 인해서 가격 하락이 나왔었고, 이 구간에서도 이 아일리아 관련해서 루머 이슈가 나왔었고, 또 이 구간에서도 아일리아와 대주주 지분 관련해서 이슈가 나왔었고, 하지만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강한 상승이 나와줬던 것처럼 현재 삼천당제약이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내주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돼요. 그래서 현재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신고가 부근까지 목표로 잡고 있지만 이 흐름이 바로 가지는 않겠죠. 주가도 이 변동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삼천당제약도 큰 채널로 봤을 때 이런 저가, 고가, 저가, 고가를 찍으면서 움직임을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가격 하락이 나왔을 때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을 하고 고점에서 함께 매도를 진행하면서 저는 여러분들과 삼천당제약의 가치를 함께 공부하면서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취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도 우리가 돌파 여부가 우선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하지만 증시의 가열로 인해서 리스크를 어느 정도 여러분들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기회를 만들고 싶은데요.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유월 이일에도 알테오젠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든 만큼 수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이 알테오젠의 정보도 빠삭하게 알고 있는 만큼 이 알테오젠이 유월 초에 이 특허 관련에 대한 결과가 곧 나올 예정인데 여기서 세력들은 미리 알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커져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보시면 영상으로도 제가 알테오젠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였으며 다시 한 번 더 달릴 예정과 문자로도 함께 브리핑을 드렸죠. 그 결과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구독자님들과 현재 수익률 약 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저는 정말 놀란 게 이 알테오젠이 다음날 피지알 정식 개시 소식에 구 퍼센트 강세를 나타내며 세력들은 미리 다 매집을 하고 추후에 이슈를 띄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너무 불공평해요. 이렇게 정보를 알아야 우리가 큰 돈을 벌 수가 있고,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낼 수 있게 이 정보와 강한 수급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리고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수익을 본 다음 다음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과 끌고 가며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면 다시 한 번 더 이 저가의 기회를 노리는데, 제가 최근에도 펩트론의 세력들이 빠져가는 이 매도 신호와 전고점인 이 윗꼬리를 현재 돌파하지 못하는 움직임에 있어 이때도 펩트론을 투자하고 있는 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매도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펩트론 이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서 저가에 매수하며 칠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고, 현재 수급이 약화되며 세력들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는 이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종목 회전을 위해서 전량 수익을 매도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죠. 저도 그 다음날 이렇게 하한가까지 갈 줄 몰랐습니다. 구독자님들과 크게 놀랐고, 정말 이 펩트론이 하한가를 갈 만한 재료인지 먼저 제가 분석을 하고 그 다음날 수급이 서서히 붙는 모습과 강한 반등이 있어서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현재 펩트론 또한 수익률 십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갈 예정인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호시켜드리기 위해서 급등주 보호구역 이 타이틀을 걸고 있으니 우리 함께 수익은 크게 먹고 하락에 있어 미리 대피하는 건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제 구독자가 돼주셨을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이 매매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없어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이 실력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차트 분석과 흐름을 판단하고 주가가 도대체 왜 급락을 했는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먼저 해소시켜 드린 다음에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림을 먼저 보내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수익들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수익 나는 전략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밤낮 없이 공부하며 문자 무제한 요금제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자님 포트폴리오처럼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보호라고 연락주세요. 최근에 이 코스피와 코스닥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만큼 코스피 삼천을 앞두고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가 서서히 쌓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한 이 구독자분들은 현재 현금 비중을 챙겨놓고 다가올 조정을 대비하고 있죠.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제 포모라는 현상을 좀 느꼈을 것 같아요. 포모라는 것은 우리가 소외되거나 유행에 뒤처지는 것에 대한 이 불안감을 느끼는 심리현상을 뜻하는데요. 주변이나 이 뉴스에서 국내 증시의 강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큰 돈을 버는 걸 보고 바로 어제 매수를 했거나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면 내가 이 매수한 종목이 상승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답답함이 커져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세력들이 던지는 물량에 있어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고점에 물리게 되고 끝없는 조정에 지속적으로 버텨보지만 결국엔 손절을 하면서 우리가 파는 물량을 다시 세력들이 서서히 모으고 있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하고 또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만큼 이런 부분에서 리스크를 관리하고 세력들이 팔 때 함께 팔고, 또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수를 할 때 우리가 함께 이렇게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 또 이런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증시 상황이나 또 뉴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전략을 잘 짜야 된다는 거죠. 저는 제 이름 그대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고 있고, 현재 국내 증시 흐름을 봤을 때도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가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강세를 나타내 줬지만 현재 감매수권에 있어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인 매도 신호를 보냈고, 제가 최근에도 올린 영상들을 보면 바로 어제죠. 단기 조정을 조심하셔라. 현재 증시가 감매수권이기 때문에 단기 조정을 조심하시고 지속적인 전쟁 이슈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악재가 강하게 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속적인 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조정에서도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펌핑시키는 종목을 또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할 계획인데, 바로 하루 전에도 말씀드린 이 와이제이 링크를 보시면 저희는 여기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을 했고 세력들의 매집봉을 확인할 수 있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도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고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나가고 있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 세력들이 팔 때 같이 함께 매도를 하고 또 세력들이 저가에서 서서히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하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여기에 대한 브리핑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에게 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이나 다음 시장 주도주가 어떤 종목들이 될지 여러분들에게 미리 분석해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버시고 저 또한 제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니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조정에 있어 우리가 다음에 어떤 주도주를 준비해야 될지 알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여러분들의 종목이나 아니면 보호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이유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 궁극적인 목표는 모두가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투자에 있어 제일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잃지 않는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이, 어떻게 이 투자가 잃지 않을 수가 있냐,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수익을 길게 가져가고 손해는 짧게 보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 왼쪽에 표를 한 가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손실 비율 대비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는데, 손실 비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수익을 점점 쌓아가고 서서히 늘려가는 이 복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 반대인 음의 복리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운 주식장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겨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문자로 저에게 구독자 전용 타점 브리핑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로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공일공 삼공팔칠 오구오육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호받을 수 있게 보호 아니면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브리핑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버셔서 여러분들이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좋은 곳 여행 가시고 그런 기쁨이 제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